우선요, 십팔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칠십에서 이백 사이의 자연수래요. 칠십과 어, 이백 사이의 자연수 중에서 삼의 배수도 아니고 사의 배수도 아닌 수는 모두 몇 개냐? 그러면 삼의 배수 빼주고 사의 배수 빼주면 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우선 첫 번째는 수의 개수입니다. 무슨 말이냐? 뭐 칠십에서 이백 사이 자연수 몇 개냐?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쵸? 어떻게 구한다 그랬죠? 우선 칠십과 이백 사이니까 칠십일부터 백구십구까지 갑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그럼 이거 개수 어떻게 구한다 그랬죠? 이 개수는 일부터 백구십구에서요 빼기 어, 일부터 칠십까지 빼주시면 됩니다. 일부터가 중요한 이유는요, 일부터 하면요 이게 개수거든요. 일, 이, 이까지의 숫자는 몇 개입니까? 두 개예요. 일, 이, 삼, 삼까지의 숫자는 세 개입니다. 그래서 일부터 세면요, 애가 개수가 돼버리는 겁니다. 일부터 백구십구까지는 그럼 백구십구 개에서요, 칠십일부터니까 칠십까지만 빼주면 되겠죠. 칠십 개 빼주니까 몇 개가 나온다?
네.
백이십구 개.
백이십구요.
이렇게 일부터 숫자를 세면은 편하다. 이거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백이십구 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다음 걸 넘어갈게요. 우선 삼의 배수 뺀다 그랬고요. 사의 배수 빼주겠습니다. 삼의 배수는요, 이거 계속 나아가다 보니까 가장 작은 게 얼마입니까? 칠십이부터입니다. 그 다음에 백구십 얼마까지죠?
이까지인가?
백구십이까지는 아니죠.
아니, 백구십.
팔인가? 백구십팔까지네요. 그쵸? 몇 개입니까 이거는? 얘는 삼 곱하기 이십사가 될 거예요. 얘는 삼 곱하기 육십육인가요? 그쵸?
음.
이십사부터 육십육까지입니다. 얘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은, 어, 일부터 육십육 개 빼기 일부터 이십사 개, 이렇게 이십사 개가 아니라 이십삼까지 하면 되겠죠. 그쵸? 이 전까지니까. 그쵸?
음, 그러면 얘도 육십오 개 아니에요?
아니요, 얘는 육십육 개까지, 백구십팔까지 성립되기 때문에 육십육까지는 포함합니다.
네.
여기는 이백사이니까 이백이 포함이 안 돼서 것뿐인 거예요. 그쵸? 얘는 여기까지 포함하기 때문에 육십육까지 써야 됩니다. 백구십팔 되잖아요. 그쵸? 안 되면은 밑에 거 하는 건데, 포함이 될 때는 육십육 개 계산하시면 됩니다. 육십육 개에서요 이십삼 개 빼주니까 몇 개다? 사십삼 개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어, 구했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사의 배수 한번 보겠습니다. 사의 배수도 얼마부터? 칠십이부터네요. 그쵸? 얘는 사 곱하기 십팔입니까? 그 다음에 얼마까지죠? 이백이, 딱 사의 배수가 이백이니까 백구십육까지가 되겠네요. 그쵸? 사 곱하기 얼마죠? 사십구입니까? 그쵸?
음, 네.
그러면 얘도 일부터 사십구까지 포함되기 때문에 백구십육 가능하죠? 일부터 사십구에서 얼마? 일부터 십칠까지 빼주면 됩니다. 사십구 개에서 십칠 이렇게 빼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얼마가 나옵니까? 삼십이 개 이렇게 나오죠. 삼십이 개. 이거 둘이 더해주니까 얼마야? 칠십오.
칠십오 개요.
빼주니까 얼마 됩니까? 오십사. 근데 정답이 나오지가 않네요. 왜 안 될까요?
네.
그건 이유는요, 바로 두 번을 뺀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삼의 배수도 아까 처음에 나왔어요. 삼의 배수 얼마였죠? 칠십이부터야. 사의 배수도 칠십이부터야. 그쵸? 얘는 칠십오, 칠십팔, 팔십일, 팔십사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쵸? 쭉 빼줄 거야, 숫자를. 얘도 칠십육, 팔십, 팔십이, 팔십이가 아니라 팔십사죠. 팔십팔 이런 식으로 쭉쭉쭉 들어올게요. 됐습니까? 그럼 보시면 이, 여기 숫자에서 칠십이 얘도 빼줘버리고 얘도 빼줘버렸어.
네.
팔십사, 팔십사 얘 빼줬는데 또 빼줘버렸어. 그럼 공통적으로 빼준다는 거죠. 그쵸?
네.
두 번을 빼줬어. 그쵸? 그래서 이 애들을 한 번을 더 해줘야 됩니다. 두 번을 뺐기 때문에. 그게 바로 어, 이게 십이 배수입니다.
네 개 더 해줘야 돼요.
십이 배수. 얘가. 왜냐면 삼 곱하기 사에서 뭘로고? 십이 배수를 몇 개냐 해서 더해줘야 된다는 거. 십이 개수는 아까 칠십이, 팔십사, 구십육, 얼마? 백팔. 아, 이렇게 계속 구하다 보니까 힘들어지는데 그냥 선생님 아까 곱하기로 할게요. 얘는 얼마가 되죠? 그래서 십이 배수?
음,
음, 십, 한 십, 십칠 되나? 구십사. 팔십사인가요? 십이, 이백사가 나오네요. 그쵸? 됐죠? 그러면 십칠이 아니라 십육까지 하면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십이 곱하기 십육, 십이 곱하기 육 이렇게 해서 육에서 열여섯 개까지를 해주면 됩니다. 그쵸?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까지는 열여섯 개에서요. 십이 곱하기 오, 다섯 개 빼주면 되니까 몇 개? 열한 개. 이해 되셨습니까?
네.
그래서 빼주고 빼주고 두 개, 열한 개 이렇게 더해주면 된다는 겁니다. 아까 이게 얼마였죠? 칠십오.
칠십오 개요.
이거 칠십오 빼주니까 얼마죠? 오십사. 거기서 열한 개 더해주니까 육십오. 이렇게 해서 정답이 딱 나와버리네요.
네.
이해되셨어요?
네.